안녕하세요. 얌얌튜브입니다. 오늘은 갈색 팽이버섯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계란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계란을 깨주세요. 알끈을 제거해 주세요. 네, 맛술을 넣어주세요. 맛술을 넣는 거는 계란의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. 계란이 잘 풀어지도록 잘 섞어주세요. 전에 들어갈 쪽파를 썰어 보겠습니다. 쪽파 머리 굵은 거는 반으로 갈라주세요. 그리고 쪽파는 가늘게 썰어주세요. 네, 청양고추도 한 두 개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반으로 갈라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근데 어린아이들이 있으면 어, 청양고추 안 넣으셔도 됩니다. 네, 곱게 다져주세요. 네, 그 다음 갈색 팽이버섯을 빼주세요. 네, 밑둥도 한번 칼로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 팽이버섯을 다 하나씩 이렇게 떼어서 계란물에 넣어주세요. 잘게 찢어서 이렇게 계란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팽이, 저 갈색 팽이버섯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, 자르지 않고 그대로 넣어주셔도 됩니다. 네, 이제 골고루 섞어주세요. 야채하고 계란물하고 반죽이 잘 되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. 네, 이제 전을 부쳐보겠습니다. 팬에 불을 켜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. 기름을 좀 충분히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은 좀 약불로 해주세요. 계란이라 좀 쉽게 탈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부쳐보겠습니다. 크기는 한 수저 정도로 예, 떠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계란으로 부치는 전이라 중약불에서 잘 조절해서 부쳐주세요.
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부쳐지고 있어요. 곁들일 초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, 설탕, 식초. 네, 저는 다시마를 해놓은 게 있어서 다시마를 넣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섞어주세요. 따뜻한 전을 먹을 때는 이렇게, 어, 초간장 이렇게 같이 곁들이시면 전이 더 맛있어요. 설탕이 녹으면 됩니다. 갈색 팽이버섯을 이용해 여러분의 식탁을 색다르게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